가장 문제가 되었던 분담금 문제입니다. 분담금 문제는 제가 당선되고 나서 최춘식 국회의원님과 백의현 시장님, 서과석 의장님께 분담금의 문제점을 말씀드려서 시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시겠다는 국회의원님과 시장님 또 의장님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꼭 해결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째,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수입 지출 현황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셋째, 노인 일자리 창출입니다. 관내 우수 기업인들과 MOU를 체결하여 젊은 노인층들의 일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교육 운동 프로그램을 지원하여 핸드폰 사용법과 컴퓨터 사용법 등을 가르쳐드리고 게이트볼과 파크골프, 한궁 등을 활성화하여 정기 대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인정에 다녀보니까 어르신들이 핸드폰 문자를 잘 못하시고 컴퓨터는 더욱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저는 그 부락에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을 일주일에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활용해서 어르신들을 문자 보내는 방법, 또 컴퓨터 사용법을 좀 가르쳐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